주린이들의 멘탈 강화 방송 돈다방미스리 삼월 이십육일 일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한 주, 즉 삼월의 마지막 주 우리 주린이분들이 주식시장을 대응하는 부분에 있어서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준비해봤는데 자료는 아침 일찍 다 준비해놓고 정작 녹음이 안 되더라고요. 방송 용어는 아니지만 뭐랄까 아다리가 안 맞는 듯한 느낌? 그래서 책상에 앉아서 더 글로리를 틀어놓고 몇 시간 동안 멍 때리다가 아, 이렇게 해서는 오늘 녹음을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녹음을 하면서 제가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면서 정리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희망도 갖고 있었고요. 또 하나는 어, 정리가 안 되더라도 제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도 같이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제가 지금 일요일, 지금 시간이 네 시 삼 분이거든요. 오후 늦지막한 시간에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제가 고민하고 있고 정리가 안 되는지 이제 하나씩 풀어가 볼게요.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 코스피 마감이 구 포인트 하락해서 이천사백십사 포인트로 끝났습니다. 반면에 코스닥은 십일 포인트 상승해서 팔백이십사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미쓰리가 코스닥 장세라고 대놓고 얘기하진 않았지만 종목 장세, 개별 장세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어쩌면 지금처럼 지수 관련된 종목들이 포진되어 있는 코스피보다는 테마, 개별 종목들이 몰려있는 코스닥 장세를 이야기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고민이 안 되는 부분 첫 번째는 뭐냐면 증권사들이 제시한, 정확하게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제시한 다가오는 한 주 동안 코스피 예상 밴드인데요. 이천삼백에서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를 제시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얘네들이 주간 혹은 월간 코스피 예상 밴드를 수치로 제시하는데 결과적으로 니네가 맞췄다, 못 맞췄다를 보지 마시고 얘네들이 왜 이렇게 코스피 예상치를 정했을까? 뭐 지난번과 비교했을 때 왜 코스피 상단을 뭐 낮췄을까? 혹은 코스피 하단에 왜 변화를 주었을까? 아니면 코스피 밴드폭을 왜 이렇게 넓혔을까? 좁혔을까? 이런 부분을 고민해 보시면 주식을 보는 관점 시야가 좀 넓어지실 겁니다. 그런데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제시한 이천삼백에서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라는 수치는요, 무려 밴드가 백오십 포인트입니다.
한 주 길어봤자 월, 화, 수, 목, 금 오 일입니다. 오 일 동안 코스피가 백오십 포인트라는 폭을 움직일 수 있다는 점. 그거는 아, 얘네들이 변동성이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구나. 이런 점을 체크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지난주 이천사백십사 포인트 종가를 만들었는데 코스피 예상 밴드를 보면 이천삼백에서 이천사백오십이라는 수치를 보면 위로 갈 수 있는 폭보다는 밑으로 하락할 수 있는 하락폭을 더 넓게 잡아놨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증권사 애널들은 코스피 이천오백사십, 이천육백 혹은 뭐 이천팔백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좋아라 하던 그 코스피 예상 밴드가 이제는 쑥 들어갔습니다. 문제는 이천사백십사 포인트가 지난주 금요일 코스피 종가였는데 아무리 변동폭이 커진다고 하더라도 코스피 저점을 이천삼백으로 잡았다라는 것은 굉장히 투심이 좀 위축되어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천삼백 포인트가 눈앞에 펼쳐지면 투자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느냐? 그리고 정작 지네들이 이천삼백이라고 제시했던 애널들도 이천삼백 깨질 수 있다 하면서 더 밑으로 코스피 밴드를 내릴 겁니다. 그래서 이천삼백오십 포인트가 만약에 깨진다면 투심이 굉장히 위축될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변동성 장세라고 예상을 한다고 해도 코스피 이천삼백 포인트까지 눈높이를 내려놨다라는 것에 대해서 증권사들도 지금 주식시장의 발목을 잡고 있는 뭐 중앙은행들의 뭐 금융 리스크, 뭐 은행 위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고 있구나. 정말 오히려 지금 애널리스트들이 안개 속을 운전하고 있구나. 그래서 상당히 조심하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호재로 제시한 게 중앙은행의 금융 리스크 대응책이죠. 은행들이 파산하고 유동성 위기 겪을 때마다 바로바로 아주 스피드하게 대응하는 그런 것들이 주식시장에 호재 혹은 안도감을 줄 수 있는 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씨알도 안 먹힐 중국 reopening은 여전히 호재에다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악재로는 실리콘밸리뱅크, 크레딧 스위스, 이제는 도이치방크 이렇게 어디서 또다시 터질지 모르는 어떤 은행 위기의 확대 가능성을 악재에 뒀고요. 그리고 이제 사월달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어닝 시즌을 앞두고 기업 실적들의 하향 조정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도 악재에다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증권사들은 변동성 높은 박스권 장세를 예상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음, 이천삼백 포인트를 제시한 걸 보면서 사실 이천삼백 포인트를 제시했다는 얘기는 글쎄요. 변동성은 이해가 되겠지만 박스권 장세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천삼백오십이 만약에 깨진다면 그 공포심, 하방으로 더 내려갈 거라는 공포심이 상당할 거고요. 이천삼백오십을 깨고 이천삼백이십 그렇게 밀리면 그렇게 밀릴, 밀리게끔 만드는 그 무언가가 다시 주식시장에 노출된다라는 얘기겠죠. 자, 증권사들이 이번 주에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바로 매월 말경 발표하고 있는 개인 소비 지출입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전월 대비는 둔화될 것 같다. 그러니까 이월 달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은 일월 대비는 둔화될 것 같은데 전년 대비는 오히려 상승 반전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어 이게 옌병아 이게 무슨 시대의 개소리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은요. 전년 동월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상승했었습니다. 한 달 전 얘기예요. 전문가들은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상승했을 거다라고 전망했는데 예상보다 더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 점 칠 퍼센트라는 이런, 이런, 그러니까 일월 개인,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은요. 십이월 달 수치를 보면 십이월 달에 기존에 발표했던 거를 수정해서 사 점 육이라고 했었었는데 십이월보다 높은 사 점 칠이 나왔던 거죠. 자, 그런데 일월 달 근원 개인 소비 지출도 예상 사 점 사보다 높았고 십이월 사 점 육보다도 높았는데 뜬금없이 이번 주에 발표될 이월 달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이 전년 대비 사 개월 만에 상승 반전을 예상한다는 건 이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그 얘기는 일월 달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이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하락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예상보다도 높았고 십이월보다도 높았던 사 점 칠이 나왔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월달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이 사 개월 만에 상승 반전한다? 그래서 도대체 얘네가 이렇게 얘기하는 의도가 뭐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죠? 예. 진짜 필요하면 여러분 안방에 모는 종이 큰 거 붙여놓고 모는 종이에다 경제지표 점을 찍어야 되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경제라는 것에 대해서 어떤 숫자에 대해서 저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경제지표는 수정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예상치라는 녀석이 있다 보니까 예상치보다 부진하거나 혹은 뭐 좋거나 이렇게 장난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숫자를 믿지 않습니다. 대신에 흐름을 믿죠. 왜냐하면 예상치를 낮추든 아니면 뭐 수정을 하던 시간이 지나가면서 당장은 눈에 띄지 않는 그 흐름이 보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은 사 개월 만에 상승 반전할 것을 예상하는 애널들이 인플레이션이 다시 부각될 수 있고 그래서 연준이 오월 달에도 금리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신뢰하지 않고요. 자, 업종과 종목 간의 차별화가 심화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쓰리가 이제 여러분 사월 달에 종목 장세 시작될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그 부분을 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뉴욕 증시를 좀 보면은요. 음, 뉴욕 증시는 오히려 대한민국 이 호재 악재보다 조금 더 불안과 기대감이 공존한다라는 표현을 함으로써 금융 리스크에 대해서 중점을 좀 많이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과 유럽 은행들의 유동성 문제와 경기 흐름으로 이제 분위기가 넘어갈 것이다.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으니까 지난주만 하더라도 이슈가 통화정책이었는데 이제 삼월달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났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통화정책에서 이제 은행들의 유동성 문제와 경기 흐름으로 이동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웃기는 소리죠. 삼월 첫 번째 주를 제외하고 두 번째 주부터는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터지면서 사실 통화정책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금융 리스크 부분이 훨씬 더 확대됐었습니다. 또한 경기 둔화 혹은 더 나아가서 경기 침체 우려도 이미 시작이 됐었습니다.
삼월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한 것은 금리 인상을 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아주 예쁘게 포장했다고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다행스럽게 했지만 여전히 실리콘밸리 뱅크로부터 시작된 그 은행권의 유동성 위기는 지속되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유동성 부족하고 부족하죠. 그죠? 그리고 미국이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함으로써 이제 미국도 뭐 우리나라도 뭐 일찌감치 부담되고 있지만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은 미국보다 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뉴욕 증시만 놓고 봤을 때 지금 미국은 고금리의 부담을 느끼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월달 쭉 분위기를 정리해 보면 삼월 첫 번째 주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오십 비피 금리 인상 가능성을 제시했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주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터지면서 시장은 공포에 떨었으나 미국 정부에서 발빠르게 대응했고 그래서 회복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시그니처 뱅크도 파산하고 그 다음에 스위스계 은행인 크레딧 스위스, 그 다음에 퍼스트 리퍼블릭 문제도 다시 부각됐다가 도이치방크로 다시 넘어가고 그 다음에는 과연 독일의 대표적인 도이치방크 말고 혹은 다른 은행들의 어떤 문제가 또다시 부각되지 않을까 이런 공포감이 존재한다 이런 거죠. 자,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요. 어, 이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시작되기 바로 직전에 가상자산 실버게이트가 재정난에 청산을 선언했고 그 실버게이트라는 회사는 에프티엑스나 코인베이스 등을 거래하면서 그 가상 자산을 달러화 혹은 유로화로 바꿔서 보관해주는 서비스 회사였는데 그 회사가 파산했고 에프티엑스가 파산보호 신청하면서 실리콘밸리 뱅크의 모회사인 에스브이비 파이낸셜이 채권 판매에 따른 손실을 메꾸고자 했는데 그래서 이십이억 오천만 달러 증자를 했는데 실패했고 그리고 파산했고 그 파산이 다른 은행들까지 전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제가 이걸 왜 자꾸 여러분들한테 썰을 풀어드리냐면 제가 항상 비유해 드리는 거, 아들이 비트코인을 했다. 그러니까 뭐 암호화폐, 가상자산에 투자를 했다. 근데 가상자산에 투자, 아들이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그때 유동성이 활발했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엄마도 주식을 하고 아빠는 부동산에 관심이 많고, 그런데 아들은 자산시장이 꺼지면서 가상화폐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빨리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대부업에서 대출을 받아서 물타기를 했는데 실패했고, 엄마도 욕심이 좀 과다해서 내가 돈을 좀 더 땡겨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증권회사에서 신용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막 물타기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 자산 가치 중에 아들이 거래한 암호화폐, 비트코인 가격이 먼저 빠졌다. 그래서 그거를 주식에서 빼주고 뭐 이런 과정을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그 비유가 뭐냐면 결국 지금 우리가 공존하고 있는 이 시대의 어떤 유동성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꺾인 게 가산, 가산화폐, 가상자산이죠. 뭐 루나 지금 뭐 그 루나로 사기쳤다 뭐 했다 하는 그 사람이 지금 체포됐다 뭐 이런 얘기 있는 것처럼 뭔가가 이렇게 유동성 버블이 막 무너지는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게 큰 그림으로 못 봐서 그렇지 지금 조금만 멀리 본다면요. 이 글로벌 유동성의 이 버블이 어마어마하고 뭐 미쓰리 표현에 따르면 더 이상 인간이 그 유동성을 핸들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고 그 어마어마한 유동성이 금리 인상으로도 잡히지 않고 그래서 결국 여기저기 스스로 거품이 무너지는 뭔가가 시발점이 돼서 그게 뭐 예를 들면 에프티엑스 파산이든 뭐든 하여튼 어느 부분에서 지금 유발돼서 그게 점점 점점 이 유동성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위기설 근거가 충분하지 않더라도 시장의 공포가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고 투매가 발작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라고 증권 전문가들은 지금 증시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대한민국은 큰형님을 따라서 미국 증시를 따라가 보니까 나름대로 좀 견고하게 잘 버팁니다.
경제를 얘기하는 분들이 이런 얘기하죠. 미국과 한국의 금리차가 이렇게 확대되고 있으면 뭐 자금 유출이 생길 수도 있고 뭐 우리나라는 신흥국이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 뉴욕 증시가 쓸 카드가 많고 그리고 크게 뺄 생각이 현재로서 없다 보니까 뉴욕 증시가 발빠르게 회복하고 유럽 증시가 작살나도 그 작살나게 된 원인이 뉴욕 증시가 개장되면서 해결되면서 뉴욕 증시는 그 수혜를 받고 있고 그 수혜에 따라 대한민국 주식은 뉴욕 증시 믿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요, 안전하다고, 그러니까 지금 증시 상황이 뭔가 안전해 보이진 않습니다. 되게 인위적이에요. 뭔가 글쎄요, 어거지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제가 인위적이고 어거지라는 것에 대해서 나중에 한번 그 설명을 한번 드릴 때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음, 뭔가 있는데, 뭔가 있는데 계속 그거를 무마하기 위해서 시각을 다른 것에 주고, 어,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그 저 어렸을 때, 어, 할머니 심부름으로 동전을 가지고, 동전을 손에 쥐고 이제 약국에 가서 약을 사러 갔는데, 골목에서 이제 그때 나보다 나이가 위인 오빠들 한 두세 명이 와가지고 제 앞에서 막 그 일명 도깨비실이라는 거를 막 보여주면서 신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도 한번 해봐라. 그래서 제가 도깨비실에 미쳐가지고 막 도깨비실을 가지고 놀았거든요. 결국 제가 도깨비실에 미쳤을 때 그 오빠들은 도깨비실을 갖고 놀기 위해서 제 손에 있었던 동전, 그 약을 사기 위한 동전을 자기가 대신 맡아주겠다라고 하면서 결국 그 돈을 돌려주지 않고, 그러니까 저는 진짜 어린 나이에 정말 삥 뜯기고 사기당했던 거죠. 그래서 할머니한테 뒤지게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마치 지금요, 무언가가 있는데 그거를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뭔가 시선을 돌리는 그런 생각이 저는 좀 굉장히 짙다, 짙게 느껴지고요. 이번 주에 일정들을 보면 물론 제가 데일리로 돈다방 미스리를 진행해 드리겠지만 연준 이사와 뭐 부의장 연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마 인플레이션 이제 안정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 할 거고요. 미국 경제 괜찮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거는 이십구 일 영국의 잉글랜드 은행의 시스템 리스크 조사 결과가 발표가 되고요. 삼십 일에는 유럽연합, 유럽 시스템 관리위원회 이사회 회의가 있습니다.
영국은 이천십육 년인가요? 브렉시트를 해가지고 지금 유로존에서 독립되어 있는 상태니까 개별적으로 잉글랜드 은행의 시스템 리스크를 검사하고 있는 과정을 밝히겠다라는 거고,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는 크레딧 스위스라든가 도이치방크 이렇게 각국의 유로존의 각국 대형 은행들, 대표적인 은행들이 출렁출렁하니까 흔들흔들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이사회 회의를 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도 아직까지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 국내 애널리스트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돈맥 완화를 기대한다. 지난주까지 은행 리스크 위험이 컸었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면서 돈맥 경화가 아니라 돈맥 완화가 되면서 뭔가 돈의 흐름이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추천 종목으로는 이 차 전지를 따라가기보다는 뭐 반도체 같은 거 대형주를 주목하라라는 시대의 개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근거로는 삼월 마지막 주다 보니까 일 분기 마지막 주에 따른 뭔가 윈도우 드레싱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명분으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욕 증시는 제가 매일매일 따로 정리해 드리는 걸로 하고, 제가 오늘 자료를 준비하면서 정말 대한민국은 돈맥 완화가 돼서 반도체 혹은 기술주 대형주들을 주목해도 될 수 있는 건가? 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사실 동의를 못하겠어요. 한 가지는 다가오는 한 주 동안 어느 날은 아마 기관들이 이빠이 매수를 해주면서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나타나는 날이 분명히 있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어떤 추세적으로 좋은 분위기 속에서 만들어지는 상승이 아니라 그냥 일 분기 마지막 주에 있을 윈도우 드레싱 효과, 그 윈도우 드레싱 효과 기관들이 뭐 사겠습니까? 대형주들 사겠죠. 그래서 대형주들이 한번 쭉 한번 뿜뿜하는 날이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윈도우 드레싱 효과를 제외하고 과연 지금 대한민국은 돈맥 완화가 됐으며 기술주 대형주 주목해도 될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면은 안 됩니다, 아닙니다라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한 번쯤은 뿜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뭔가 지금 분위기가 좋아서 만들어지는 어떤 그런 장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댓글 중에 최근에 현금하시는 분들 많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주식 비중이 많으시다면 어느 정도 종목들을 좀 비중을 줄이시고, 그리고 완전히 주식 비중을 줄여놓으면 분명히 주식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적당히 현금화 시켜놓은 다음에 여차했을 때 아직 내가 현금화 시키지 못하고 물려있는 종목들을 물타기에서 빠져나오겠다라는 생각을 일단 하시고, 어느 정도 비중을 늘리시기보다는 비중을 좀 축소하시면서 방망이는 짧게 잡고 다가오는 한 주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녹음을 하면서도 뭔가 해결은 없네요. 그렇다면 결국 결과는 내일부터 펼쳐질 삼월의 마지막 주 주식시장 그저 하루하루 충실하게 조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내일 월요일 돈다방 미쓰리는 쉬고요. 다섯 시에 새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중에 진짜 단 십 원이라도 단 일 원이라도 높게 매도해드리기 위해서 집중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 예, 조금 더 어, 여유를 갖고 기다려주시고요. 그리고 돈다방 미스리 애청해 주시는 분들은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예, 요즘 댓글도 안 달아주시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어, 삼월 마지막 주 화이팅하기 위해서 좀 힘 좀 예, 불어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월요일 새날에서 뵐게요. 예, 남은 휴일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